안녕하세요. 그리심교회 토요문화교실 한글 수업 이십이 일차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네, 지금 수업 잘 따라오고 있죠? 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 가에서부터 호까지 배웠다, 그쵸? 가에서부터 호까지 우리 배운 거, 어, 집에서도 복습 많이 하고, 자, 오늘은 이제 구를 배울 거예요. 구를 배우기 전에 먼저, 네, 먼저 우리 음, 준비물, 준비물부터 챙기고 그 다음부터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우리 어제와 똑같아요. 자, 틔움아이 한글 일 단계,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일 번과 이 번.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필과 지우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먼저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부터. 자, 수업을 맨 처음 할 때는 우리는 자모음표를 세 번씩 읽어야 된다, 그쵸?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가에서부터 호까지, 예, 요거 세 번 읽고 오늘 배울 거 또 한 번 더 읽고 그렇게 해볼게요. 자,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가에서부터 호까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 거너더러 머버서 어저처커 터퍼허 고노도로 모보소 오조초코 토포호. 자, 이제 영상을 멈추고요. 우리 친구들만 세 번, 세 번 읽고 다시 영상을 켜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세 번 영상 다 읽었나요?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선생님이랑 새로, 새로 배울 글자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선생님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구, 누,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구, 투, 푸, 후. 자, 이번에 선생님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구, 누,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구, 투, 부, 후. 잘했어요. 한 번 더 읽어봅시다. 구, 누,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구, 투, 부, 후. 잘 읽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 몇 페이지를 펴보냐면요. 오늘 이십이 일차, 이십이 일차. 네, 오십일. 자, 오십일 보면요. 여기 오십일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는 이십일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여기 찾았어요? 네, 다 찾았으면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오늘 배울 글자는요. 구, 구, 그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할 때 구, 그 구자도 있고 또 구 들어가는 거 뭐가 있을까요? 우리 신발 신을 때 엄마 신발 중에 구두 있죠. 구두, 그쵸? 어, 그럼 한번 구 한번 적어볼게요. 구는요, 기역을 먼저 적고요. 우를 적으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연필 잡고요. 자기 책에다가 구 한번 소리 내면서 예, 세 번 적어볼게요. 읽으면서 구, 구, 구. 그쵸? 구두 할 때 구. 자, 이번에는 누 적어볼게요. 누는 요렇게 누, 누. 자, 우리 누 들어가는 글자 뭐 있을까요? 누, 누, 누. 누나 할 때, 그쵸? 누나 할 때도 누가 들어가고요. 우리 세수할 때 쓰는 비누 할 때도 누가 들어간다, 그쵸? 자, 그러면 누나 할 때 누, 누 한번 세 번 적어보겠습니다. 누, 누, 누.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두예요. 두, 두. 자, 두는, 두는 한번 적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두, 두. 잘했어요. 자, 그럼 두는 어떤, 둘이 두 들어가는 글자 뭐가 있을까요? 두, 두, 두. 우리 맛있는 두부 있었다. 그쵸? 두부. 그리고 우리 새 중에 우리 친구들이 어, 아는 친구도 있을 거고 모르는 친구도 있겠지만 두루미라는 두가 있어요. 두. 네. 자, 그러면 한번 적어볼게요. 두도 우리 세 번 적어보겠습니다. 적을 때는 항상 자기가 적은 글자를 읽어야 돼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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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할 때 두. 자, 이번에는요, 루 적어볼게요. 구누, 두, 루. 루, 네 번째 있는 거. 자, 루는요, 리을을 적고, 우, 루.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루, 루. 자, 루 들어가는 게 뭐가 있을까요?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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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우리 호루라기 알죠? 체육 선생님이 후 하고 부는 거. 호루라기. 또 방금 선생님이 두루미 새 이름 할 때 두루미 할 때 루. 그쵸? 그리고 또 루 뭐가 있을까요? 엄마 보석에 보면요, 보석 이름 중에 루비라고 있어요. 그리고 라, 나라 이름 중에 루가 들어가는 나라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거는 한번 찾아보세요. 자, 그러면 루, 루 한번 세 번 적어보겠습니다. 루, 루, 루. 자, 그럼 방금 우리 적은 거 한번 읽어볼게요. 구, 누, 두, 루, 구누두루. 오늘 네 자, 네 글자 배웠어요. 자, 그럼 이제 일 권은 끝났어요. 일 번은 끝났고, 이제 이 번. 우리 친구들 이 번. 음. 자, 이 번으로 일 단계 이 번 펼쳐보겠습니다. 자, 일 단계 이 번은요. 우리가 방금 배운 네 글자의 단어가 있어요. 자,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선생님이랑 선생님 찝으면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자꾸 그림 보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림을 이렇게 가렸어요. 자, 글자만 좀 확대시켜서 한번 읽어보자. 자, 이거 무슨 글자죠? 잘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어, 구, 구누두루 할 때 구, 그쵸? 요거는 두예요. 두, 우리 방금 배웠던 거. 구, 두, 구, 두. 자, 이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무슨 글자예요? 음, 맞아요. 누, 누. 이거는 어디에 있었던 거예요? 가줄에 있었다. 그쵸? 가줄에서 찾아보세요. 기억해 보세요. 누, 나. 맞아요. 누, 나. 자, 이거는 무슨 글자죠? 맞아요. 두. 자, 이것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글자인데 한번 기억해 볼까요? 자, 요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느 줄에 있을까요? 네, 아마 거라고 대답한 친구도 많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건어더에 있는 글자죠. 자, 그러면 거줄에서 우리 한번 찾아보자. 거, 너, 더. 그쵸? 더에 있는 거예요. 두, 더, 지. 두, 더, 지. 자, 요거는요.
요건 무슨 글자죠? 네, 루 맞아요. 루비, 루비라는 보석 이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읽어봅시다. 음, 음. 자, 구, 두. 자, 이거는요. 누, 나. 이거는요. 두, 더, 지. 이 글자는요. 루비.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연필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음, 방금 배운 글자를 생각하면서 읽어볼게요. 저, 적으면서 구, 두, 구, 두. 자, 이제 영상을 멈추고요. 우리 친구들은 요 루비까지, 여기까지 다 적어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루비까지 소리 내면서 예쁘게 반듯하게 적어볼게요. 영상을 멈춰주세요. 네, 우리 친구 다 적었죠? 자, 이번에는 우리 방금 배운 단어들을 기억하면서 한번 글자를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자, 무슨 글자죠? 자, 빨리 생각해 보세요. 무슨 글자예요? 맞아요. 구, 누, 두, 루. 맞아요. 루, 비. 잘했습니다. 자, 아마 이 글자는 어, 방금 배웠지만 이미 앞에서 두 번 적어봤기 때문에 여러 번 어, 선생님하고 배웠기 때문에 아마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자, 요거는요. 맞아요. 두, 더, 지, 두, 더, 지. 자, 요거는 무슨 글자였죠? 누나. 잘했습니다. 요거는요. 구두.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한 자씩 한 자씩 읽어도 되고요. 한 번에 쑥 읽어도 됩니다. 지금은 자꾸 기억해내는 시간들이니까 어, 단어가 한꺼번에 기억나는 친구가 있고, 네, 또 이렇게 좀 찍어 맞추는 친구도 있는데 다 같은 공부니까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요, 영상을 멈추고 줄 한번 먼저 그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먼저 긋고 난 다음에 선생님하고 같이 그어볼게요. 자, 이제 영상을 멈추고 줄을 그어주세요. 영상을 멈춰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선을 다 그었나요? 선을 다 그었으면, 자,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게요. 선생님하고 같이 해보면서 우리 친구들이 잘 그었는지 한번 맞게 했는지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읽어볼까요? 맞아요. 루비, 루비에 줄 그어줍니다. 자, 이거 무슨 글자죠? 두더지. 잘했습니다. 요거는요.
누, 나. 잘했어요. 누나 여기 있네. 그쵸? 이거. 자, 이 글자는요. 맞아요. 구, 두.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 공책도 이렇게 되어 있나요? 우리 친구들 책에도 이렇게 선생님하고 똑같이 꺼졌어요? 그러면 잘했어요. 근데 만약에 어, 틀린 친구가 있다면 지우개로 깨끗하게 지워서 어, 바르게 고쳐주세요. 자, 다시 한번 더 우리 글자 공부 한번 더 해볼게요. 내가 배운 오늘 구누두가 어디에 쓰이는지. 자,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네, 맞아요. 구, 구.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할 때 구. 자, 이거는 무슨 글자죠? 음. 자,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랑 무슨 글자죠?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면서. 요거는 누다, 그쵸? 누. 요거는 어디 있는 거예요? 거, 건어도에 있는, 거줄에 있는 거죠. 뭐예요? 맞아요. 누, 더, 기. 더예요. 더. 누, 더, 기. 자, 요거는요. 네, 요거는요. 요거는 미. 자, 읽어볼게요. 두, 루, 미. 두, 루, 미. 자, 요거는 호라는 글자고요. 호. 이건 우리 친구들 읽어보세요. 이게 무슨 글자죠? 네, 맞아요. 루. 이거 두 개 같다. 그쵸? 구누, 두루. 루. 요거는요. 가줄에 있는 건데, 가나다에 있는 줄에 있는 건데 뭐예요? 네, 맞아요. 라예요. 라. 호루라기. 호루라기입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연필 잡고요. 글자를 읽으면서 적어볼게요. 구, 구. 자, 자, 요렇게 호루라기까지 우리 친구들 읽으면서 적어보겠습니다. 영상 멈춰주세요. 멈추고 호루라기까지 적어보세요. 네, 우리 친구들, 어, 자, 호루라기까지 다 적혀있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호루라기까지 다 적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음, 오늘, 오늘 배운 글자는 우리 구누, 두루 네 자를 배웠다. 네 글자 배웠다. 그쵸? 음, 오늘 요 배운 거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이 시간에 또 우리 그 다음 글자 어, 구누두루, 무부수 요 세 글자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우리 내일 만나, 내일 이 시간에 만나고요. 그때까지 열심히 배운 글자들 주변에 찾아보고 읽어보고 한번 써보세요. 자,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